안녕하세요. 진심부동산TV입니다. 오늘은 경북 경주시 양남면 하서리에 위치한 촌집 경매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건 번호는 2021 타경 1229번입니다. 부동산 임의경매이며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입니다. 매각기일은 22년 3월 22일 약 7일 전이고요. 토지 면적은 215제곱미터 약 65평, 건물 면적은 48.92제곱미터 14평입니다. 그러면 현장 먼저 확인하시고 물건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 바로 앞입니다. 주변으로 전원주택도 많이 지어져 있고요. 이 밭은 그 경매 물건 바로 앞에 있는 밭입니다. 네, 이 물건입니다. 지금 전면에 보시다시피 무너져 있는 건물이 있습니다. 이 건물이 120년이 넘었기 때문에 이렇게 무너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나 경매지상에는 저 건물, 경매지상의 사진을 보면 저 건물은 살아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사이에 무너진 것 같고요. 요 뒤쪽까지 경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무너진 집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 저 집이 있는 위치가 본 그 경매 물건 땅을 벗어나서 있습니다. 그래서 저 건물이 있다고 하더라도 아무 문제 없이 사용하기는 조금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 주변으로는 예쁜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서 있었습니다.
도로는 좁지만 차는 진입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도로 폭이 좁아서 이 건물을 새로 멸실하고 나서 건축 허가를 다시 받는 거는 그게 가능할지 아닐지는 확실치 않습니다. 그러나 지금 살아있는 건물이 있기 때문에 저 건물을 리모델링 하는 거는 가능합니다. 그럼 물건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일 내역 보겠습니다. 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21년 4월 23일이고요. 그리고 지금 3월 22일 날 58,333,240원에 진행합니다. 감정평가 현황에는 토지가 하서리 392번지고요. 지목은 대입니다. 면적은 215제곱미터 65평, 그리고 하서리 392의 단층주택 31.4평, 31.4제곱미터 약 9.5평, 요거는 살아있고요. 그리고 요 밑에 단층주택 17.52제곱미터 5.3평은 요게 멸실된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자연녹지 지역이고요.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. 1층 단층 주택이고요. 일반 목구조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용 승인 일자가 1899년입니다. 약 120년이 넘었죠. 네, 오래된 건물입니다. 이 건물을 잘 리모델링을 한다면 예쁜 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등기부 등본 보겠습니다. 최초 근저당권이 2019년 10월 31일입니다. 이 소멸 기준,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. 그 이후에 권리 자체가 없기 때문에 여기 이미 경매 넣은 것도 소멸이 되고요. 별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. 건물 또한 같습니다. 제가 현장에서 봤을 때는 그 임차인은 없어 보였습니다. 현장에는 없지만 전입세대 열람은 꼭 확인하시고 입찰하셔야 됩니다.
이 물건은 특별한 권리상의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만 건물 자체가 오래되다 보니까 꼭 리모델링이 필요한 물건입니다. 한번 잘 조사해 보시고 본인한테 맞는 물건이라 생각되시는 분들은 입찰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세한 상담 원하시면 왼쪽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진심부동산TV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